제발 씻고 나와라, 제발.
나이스.
제발 씻고 좀 보자.
그렇게 식구는 나오지 않았고.
아니면 뭐 종구, 투포, 덕구라도.
뭘 캐리를 해줘요.
포네임 캐리점.
캐리를 해줬잖아요. 올길 나오게.
뭐야.
<laughs>
어? <laughs> 맞다, 맞다.
나 안 취했어는 취했다고? 저 안 취했어요. 나 진짜 안 취했어요. <laughs>
뭐야, 깜짝이야. 헐, 대박.
왜요?
저 빨간 지도 나옴.
와.
와, 저 운 다 써가지고 죽을 것 같은데? 어떡하지?
나 야동 진짜 안 봐요는 진짜 맨날 야동 봐요라고? 아니, 그지 같은. 오! 더러워!
살인마가 뭔지 모르겠다.
아!
<clears throat>
예.
핑 좋으면 너 스피릿이구나. 뭐야, 이픽 조끼나 본데?
아, 특허허가과 허가과장 허과장님 어서오세요. Hi hi. Hi hi 어서오세요. 갑자기 나와서 맞아준다고.
리커버리 하심?
당연히 했죠.
왜 집착을 먼저 쫓아갔을까?
어?
혹시?
혹시?
작집에 있네요, 스피릿.
나. 어, 왜지? 왜 집착을 계속 쫓아갔지?
혹시? 갑자기 가죽 벗으면서 식구로 변하는 거 아님?
에이, 너무 큰 그림이다.
그럼 좋겠다.
<laughs> 어. 아, 너무 큰 그림이다.
얼마나 재밌을까? 그런 살인마 나오면 좋겠네요.
다른 살인마의 능력을 복제하는 살인마.
그쵸. 재밌을 것 같은데? 와, 잠깐만.
사실, 사실 이건 줄 알았는데 이게 아니었던 거임. 야, 내가 살려줄게! 아무한테도 구출받지 마. 아.
와, 놀래라. 진짜 욕 나올 뻔했네.
<laughs> 이거 가세요?
와, 진짜. 아, 이거 정말 공포게임이군요?
당연하죠. 스피릿, 스피릿 혼자 공포게임 하잖아요.
그러니까요.
갔다. 어디로 갔는데?
저한테 왔어요!
그런 것 같아요.
아, 뭘 그런 거 같아요 해요! 그런 거이!
<laughs> 한 명 치료하고 있고. <laughs> 진짜 아니다. 지금 모르고 위험하다. 너무 늦었는데 이거?
진짜 맞아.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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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걸린 줄 알았네. 아, 아까 안 걸렸구나.
아, 망했다 이거. 이거 게임 터질 것 같은데.
아, 스피릿은 원래 게임 터지는.
<clears throat>
<laughs>
구하는, 구한 타이밍이 너무 늦었어요.
나 두 번째 걸린 줄 알고 스페이스바 겁나 누르고 있었는데. <laughs> 아,
혹시?
쫓기시나요?
아니요, 저는 안 쫓기고 다른 애, 또 친구.
아,
퍽 바꾼다는 거를 못 바꿨네.
아, 냥다루님 어서오세요. Hi hi. 아, 맞아. 개구각 보면은 잘 한 거지.
언니, 언니 제발! 꺼져줘요! 제발! 이거나 먹어라!
<laughs> 이거다, 먹어라.
아, 너무 무섭네.
이제 칼찌는 각이 안 나올 것 같은데?
<clears throat> 갔다. 지금 바로 갔어요.
나를 때려!
한 명이 어딨지? 아, 있구나.
마법의
네?
마법의
예?
<laughs>
푸넴, 어디 계시죠?
짝집이요.
이거 가져가요.
저도 곧 죽어요. 밭을 있는 것 같으니까. <laughs> 밭을 있는 것 같으니까 캐비넷 들어가겠습니다. <laughs> 어.
<laughs>
선배님!
아, 잠깐, 어떡해. 나 진짜 못하네. 와, 너무 셨나보다. <laughs>
<laughs>
저 구상 맞은 것 같아요. 어떡해. <laughs>
또 캐비넷에 들어가
아니, <laughs> 직관하셨겠다.
바로, 바로 앞에서.
어떡해, 나 너무 못하네. 아, 너무 셨나봐요, 저 진짜.
아, 잠깐만. 잠깐만.
<laughs>
잠깐만. 또 있어.
어, 까마귀 생긴다, 이제 까마귀 생긴다.
아니. 와!
<laughs>
와! 일로 왔네.
와우. <laughs> 아, 너무 민망한데. <laughs> 상처 누르기, 누르지 말걸 넘기를 눌러가지고.
아니. <laughs> 개미 터졌어. <laughs> 아, 그마버스 좀님 어서오세요.
터졌어.
Hi hi.
저도 또 재밌네요.
<laughs>
와, 스피릿 너무 잘하는걸? All kill.
왕.
와, 스피릿 축하드립니다. 당첨되셨군요.
<laughs>